안녕하세요. MS ENTERTAINMENT 가수 송동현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제 첫 CCM 앨범인 나를 빚으소서 그리고 내 영혼 주께가 발매되었습니다. 나를 빚으소서는 원곡자 신현미님의 곡을 리메이크한 곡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또 예수님처럼 살고 싶지만 자꾸만 올라오는 내 연약함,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하는 곡입니다. 주님 제발 예수님 닮게 해주세요. 나를 예수님 형상대로 빚어주세요. 라고 말이죠. 이렇게나 귀한 고백이 담긴 신현미님의 곡을 제가 리메이크로 부르게 되어 정말 크나큰 영광입니다. 후렴의 가사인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듣게 하소서라는 고백이 이 곡을 듣는 저희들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영혼 주께는 창작곡입니다. 작곡가 말랑콩떡님의 곡을 저 송동현이 받아 부르게 되었는데요. 이 곡은 시편의 주, 시편 중 다윗의 시를 묵상하며 이 세상을 사는 모든 날과 여러 가지 순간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길 원하는 마음을 마치 순수한 아이처럼 해석하고 담아낸 곡입니다. 어린 아이에게 엄청난 돈과 명예를 준다고 한들 아이는 그게 뭔지도 잘 모르잖아요. 아이에겐 그냥 엄마 아빠만 있으면 되는 것처럼요. 내 영혼 주께는 그런 순수한 아이처럼 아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길 원한다는 소중한 고백이 담긴 곡입니다. 나를 빚으소서와 내 영혼 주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턱을 받쳐줘요. 아. 이렇게 턱을 받치고 손을 있죠. 이렇게 턱을 받치고 안에 손을 넣어서 이 안쪽 손바닥이 바깥 손바닥에 닿이게끔 안쪽 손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넓혀서.
들리나요? 하나님의 음성이 보이나요? 주님의 얼굴이 나 보이지 않아, 들리지 않아. 음, 오 나의 주여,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듣게 하소서. 오 주님, 오 나의 주님, 주 앞에 지금 나아가오니 나를 빚으소서. 오 주님.
하염없이 연약한 나의 모습 주님 앞에 엎드려 나가리. 주님 보기 원하네, 듣기 원하네. 음, 오 나의 주여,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을 듣게 하소서. 오 주님, 오 나의 주님, 주 앞에 지금 나아가오니 나를 빚으소서. 오 주님, 들리나요? 하나님의 음성이.